12월 15일 목요일. 영웅과 폭군 그리고 예수님. 베토벤은 화가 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세 번째 교향곡에 보나파르트라는 이름을 붙이려고 했었습니다. 종교적 정치적으로 압제당하던 시대에 그는 나폴레옹을 사람들의 영웅이자 자유의 투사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프랑스 장군이 자신을 황제로 선언하는 것을 보고 이 위대한 작곡가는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영웅이라 칭송했던 그를 악당과 폭군이라고 비난하면서 보나파르트의 이름을 지우려다 너무 세게 문질러 그만 악보 원본에 구멍을 내고 말았습니다. 초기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정치적 개혁에 대한 희망이 무너졌을 때 틀림없이 실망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이사의 무거운 세금과 군대의 주둔이 주는 압제에서 벗어나 살게 해주실 거라는 희망을 갖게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수십 년이 지난 후에도 로마는 여전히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연약했으며 예수님의 제자들도 성숙하지 못하고 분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른 부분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변하지 않는 상황 너머를 보았습니다. 그의 편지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시작하고 끝맺었으며 편지 전체에서도 그리스도의 이름이 넘쳐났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권세를 가지고 돌아오겠다고 약속하신 그리스도, 그리고 모든 사물과 사람을 심판하실 그리스도. 그러나 바울은 무엇보다도 신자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의미와 뜻에 믿음의 기초를 두기를 원했습니다. 자신을 희생하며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은 주님이 어느 지도자와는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주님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모든 이름 위에 영원히 선포되고 찬양받을 것입니다. 말씀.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 찬송 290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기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아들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게 도와주소서. 아멘.